자, 여러분들 다이아 재계정 1200개 먹방을 지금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앗군님께서 별풍선 3개 고맙습니다. 가자. 슈르르르르 빼로롱. 이야, 큐브랑 별까지 나옵니다. 10성타. 좋았어. 잠시만요. 이벤트 큐브 3레벨 하나만 더 뽑으면 되는데 3점짜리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3점짜리 가볼게요. 자, 여기서 큐브 하나만 더 나와주면 되거든요. 자, A 플러스 큐브가 나와라!
시대와는
땅! 자, 아직 두 번의 기회가 더 남아있습니다. 자, 여기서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 이거 재료의 빛들만 계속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우선 계속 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자, 별 하나 획득했거든요. 슈르르르르르 빼로롱. 자, 좋아. 나쁘지 않아, 확률. 슈르르르르르 빼로롱. 좋았어. 슈르르르르 S인데요! 마지도 데스요. 일단 S템 하나 획득. 자, 이득이죠. 슈르르르르 빼로롱. 올비. 자, 별이 맨 처음에 나왔다가 지금 하나도 안 나오고 있거든요. 슈르르르르 빼로롱. 허허. 슈르르르르 빼로롱. A큐브들 많이 나와주고 있네. 자, 별 좀 나와라! 별 어디 갔냐? 별 다 얼어 뒤졌냐? 허허. 슈르르르르 빼로롱. 하나 더. 자, 일단은 잠시만요. 럭키 마일지가 9점까지 찼으니까. 자, 우선 이거 교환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럭키 마일지 3점으로 이벤트 큐브 3짜리나 한번 획득을 해볼게요. 별은 일단은 하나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다이아 1000개로. 얘는 여러분들 기간 잘 보셔야 돼요. 10월달 겁니다. 제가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얘는 심지어 황금별이고요. 얘가 이제 노란 별입니다. 얘를 팔아야죠. 자, 일단 럭키 마일지 3점짜리 갑니다. 가자. A큐브.
자, 여기에서 딱 나왔으면 좋겠다. 제발!
힘을 내라고 말해줄래.
아, 에이플 큐브들은 다 얼어 뒤졌나 봅니다.
그 눈이 반짝여 날 일으켜줄래.
제발 여기에서 딱, 자, 에이플 큐브 나와라!
사람들은
그렇지! 소리 질러!
더 빨리 더 많이 난 평범한 소년걸
자, 블랙홀 각이냐? 좋다. 좋아요. 이렇게 해서 획득을 해줍니다. 자, 블랙홀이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모르겠어 다들 어디론지.
우선은 일단은 요 다큐를 좀 없앨게요. 가자! 다이아 15개. 자, 그리고 나서 선물함에 있는 황금별 판매 보상. 노란별 판매로 영광 굴비. 이거 제가 제일 원했던 결과거든요. 좋습니다. 자, 영광 굴비, 자, 필요했던 건데, 자, 다행이고. 일단 B큐브부터 좀 해볼게요. 자, B부터 한번 올려놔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디메이드님 어서오시고요. 10만 골드. 좋아. 나쁘지 않아. 근데 골드는 하나도 못 먹었네요. 그러고 보니까 지금 골드를 하나도 못 먹었네요. 골드 한 2, 300만원 벌겠지 싶었는데 뭐 어쩔 수 없지. 하나, 둘, 세 개. 자, 2레벨 오픈 한번 해보겠습니다. 중상 trash. 자, 결과는 과연 무엇인가요? 자, 저는 영광 굴비 하나로 만족합니다. A뿔 확정 뽑기. 자, 이제 정말 가장 중요한 레벨 3짜리죠. 여기서 블랙홀 발생기만 나와준다면은, 자, 이번 이벤트 성공하는 겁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 현재 추천 960명 눌러주셨습니다. 40명만 눌러주시면은 1000개거든요. 자, 1000번째 주인공께 퀵뷰 일주일짜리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1000번째 주인공 발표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고글링님 축하드립니다. 고글링님 당첨되셨습니다. 아, 뒤에 점 빼고. 자, 축하드리고요. 자, 그럼 한번 3레벨 오픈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나와라! 블랙홀 발생기! 소리 질러! 이야, 드디어 블랙홀 발생기 획득합니다. 13타! 이야, 성공이구나, 드디어. 아이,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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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좋습니다. 자, 바로 S 플러스까지 맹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좋다. 가장 기쁘네요. 이제 이것만 먹으면 게임 끝나는 건데, 제가 저거 뽑으려고 여러분들 거의 뭐 100만원 가까이 썼는데 드디어 뽑습니다. 좋아요. 자, 우리 시청자분들 현재 추천 개수 1473개입니다. 1500번째 주인공께도 퀵뷰 보내드리겠습니다. 추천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 아, 가루를 실수로 발라버렸네. 자, 우선은 잠시만, 제가 초빗이 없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쿠로미를 일단 풀강을 먼저 하고 나서 초빗을 획득을 해야 됩니다. 골드 획득해야 되는데 획득하라는 골드는 얼마 못 먹었다, 생각보다. 골드는 진짜 더럽게 못 먹었네요. 롤롤롤롤. 아, 골드 필요할 텐데 큰일이다. 아이, 몰라, 뭐 괜찮아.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풀강을 해볼게요. 가라! 자, 엑설 가나요? 자, 1500번째 주인공 발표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Excellent! 좋아요. 자, 1500번째 주인공 발표를 좀 해볼게요. 추천인 돼지 WW님 축하드립니다. 진짜 돼지 발가락 같네. 좋다. 별 하나만 더 나왔으면 좋겠다. 골드가 너무 딸리네요. 자, 우선은 저 강화를 좀 해볼게요, 바로. 자, 블랙홀 발생기 요거 녀석부터 자, 강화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일단 초빛 강화가 안 됐네요. 자, 초빛 강화를 해서 보조까지 한번 맞춰볼게요. 아, 우리 또 럭셔리님께서 별풍선 100개 선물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100개 잘 쓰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보자. 랩해주세요님 초콜릿 10개 선물 감사드리고요. 아, 강화가 왜 이렇게 안 되냐 이거. 저 재료도 얼마 없는데 큰일이다.
Hoje tem jogo lá em cima. Quero chamar todo mundo para jogar as cartas mágicas.
골드가 많이 부족할 것 같아요.
Viva a festa!
이거 참나.
Viva as cartas! Muitas cartas!
아이 참. 자, A뿔 넣겠습니다. 이제 풀강 되겠지? 오케이. 자, 풀강 완료고요. 투입! 오케이. 자, 이제 블랙홀 발생기까지 한번 맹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이거 뽑아서 아주 든든하다. 좋다. 이제 저도 풀템이죠. 1강 붙였고 이제 2강은 A로 갈게요. A가 없구나. 그럼 일단 A뿔 넣어야 되겠다. 어쩔 수 없지 뭐. 네모파크님 어서 오시고요. 이게 딱히 뭐 좋은 건 아니에요. 얘보다 더 좋은 템들이 많은데 저한테는 일단 가장 워너비 행템입니다. 다른 행템들은 다 있고 얘만 뽑으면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4강밖에 안 되는데 일단 저 재료 좀 뽑아보겠습니다. 별 하나만 좀 나왔으면 좋겠다. 200개만 다 좀 더 써볼게요. 300개 다 써볼게요. 자, 별 하나만. 그렇지! 별 좋아요! 이러면 50만 골드 얻는 거 아니겠습니까? Good good. 좋다. 슈르르르르르 빼르렁. 이야! 별 2개! 소리 질러! 야! 골드 많아졌다 이제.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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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좋습니다. 와, 별 2개 좋았다. 오졌다. 자, 이렇게 되면 골드가 이제 부족하진 않을 것 같거든요. 좋습니다. 골드가 이제 부족했던 찰나에, 이야, 오졌다. 딸! 너가 깨지면 어떡하냐 이 개이씨. 잠시만요. 우선 저 별 팔았거든요. 별 판 거 결과부터 좀 확인하겠습니다. 100만 골드 두 번만 나와도 좋겠다 진짜 제발. 골드가 좀 나와야 돼. 그렇지. 50만, 100만! 저 이걸로 만족스럽습니다. 예, 이게 어딥니까? 아, 200만 생겼다. 좋다. 아, 일단 여러분들 저 재료를 좀 뽑아야 되니까 트로피부를 좀 쓸게요. 300개 정도. 좋다. 아, 이 정도면 이제 또 든든합니다. 좋아요.
오케이. 따이! Oh my god! What the hell? 미치겠네. 뭐야 이게. 참나. 이건 아니지. 자, 다이아 100개 더 쓸게요. 아이. 슈르르르르 빼라롱. 좋았어. 자, 이제 에이플 나온 거 저걸로 한번 강화해 보겠습니다. B로 강화한 건 미친 짓이죠. 골드가 많으면 모를까. 많지도 않아가지고. 그렇지. 자, 풀강까지 할게요, 바로. 투입! 됐다. 이제 S뿔 한번 맹글어 보자. 가자. 자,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 것인지 궁금합니다. 여러분들 현재 추천 개수가 1901개입니다. 2000번째 주인공께 퀵뷰 일주일짜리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추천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 가자. 과연 어떤 보조비 나올 것인지.
Get familiar. What's your name?
볼 뻔했어요. 여기에다가 일단은 자, 굴비를 좀 투입을 해봐야 되겠죠. 자, 굴비 투입 갑니다. 3, 2, 1. 자, 결과는요? 이야! 소리 질러! 오지고 또 오집니다. 아, 좋다. 오졌다. 이야. 좋아. 보조까지 일단 퍼펙트. 이렇게 해서 성공적인 여러분들 블랙홀 발생기 획득을 하고 보조까지 아주 좋은 걸 박아버렸습니다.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